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오늘은 주식 valuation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valuation은 PER, 피이라고도 하죠. 피이입니다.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겁니다. 시총을 순이익으로 나눠도 결과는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들의 피이알은 십 내지 한 이십 배 정도 되고요. 십 배 이하면 싸다, 이십 배 이상이면 좀 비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피이알은 같은 업종에서만 비교해야지 업종이 다르면 그 무의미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어, 피이알이 높은데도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피이알이 낮은데도 주가가 계속 빠지는 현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고정적인 방법이지만은 요즘에 그런 기술주나 바이오주를 어, 설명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그런 전통적인 valuation 방법입니다. 뭐 피비도 같습니다. 주가를 주당 장부가치로 나누거나 시총을 장부가치로 나누면 피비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아는 주식들의 피비알은 한 이, 삼 배 정도 되죠. 근데 현재 우리나라에는 일 배를 밑도는 그런 주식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부가치보다 주가가 더 싼 거죠. 이거는 성장성이 없거나 수익이 안 나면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결코 좋은 일이 아닌 거죠. 피비알이 한 이, 삼 배 정도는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일 배를 밑도는 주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뭐 일부 기술주나 그 바이오주들은 뭐 피이알이 백 배가 넘어가고 어, 피비알도 십 배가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ER, 피비알로 설명하기에는 좀 어려운 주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DCF, Discounted Cash Flow 모델인데 이거는 앞으로 벌 돈을 현재 가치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년 차는 cash flow를 일 플러스 R로 나누고 이 년 차는 일 플러스 R의 제곱, 삼 년 차는 아, 이게 삼이네요. 일, 어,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쭉 나눕니다. 그래서 앞으로 벌 수 있는 돈들을 현재 가치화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가장 공정하기는 하고 어, 가장 설득력 있는 valuation 방법이긴 한데 이 미래 수익을 추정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올해 수익도 추정하기 어려운데 미래 수익을 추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특히 이제 한 오 년, 십 년 정도는 추정이 가능하지만 사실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추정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그 주관적인 그 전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객관적으로 뭐 합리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상을 가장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는 discount cash flow입니다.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나 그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것들을 PER, 피비알로는 전혀 설명이 안 됩니다. 하지만 디씨에프로는 설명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게 꼭 맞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특히 이제 바이오주나 그 인터넷 기술주 이런 것들은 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또, 어, 굉장히 이렇게 변동폭이 큽니다. 그걸 어떻게 설명하느냐? 피이알로는 뭐 거의 똑같거든요. 올해 수익 뭐 거의 똑같은데 주가가 이렇게 사실 움직일 이유가 없거든요. Book value, book value는 일, 이 년에 의해서 이렇게 바-, 갑자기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주가는 의외로 이렇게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걸 설명할 수 있는 게 디씨에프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대는 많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굉장히 적자가 계속 났습니다. 또 요즘도 이렇게 이익이 많이 나는 회사는 아닙니다. 아마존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계속 오르고 높평가되는 게 이 회사는 구조적으로 전자상거래, 물류를 통해서 앞으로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다. 이런 가정하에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거니까 그거를 현재 가치화하면은, 그러니까 discount cash flow로 계산을 하면은 어느 정도, 어, 설명이 된다는 거고요. 또 변동폭이 큰 것도 그 예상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변동폭이 크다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어, 삼바 같은 경우에, 어? 피이가 백팔십 배, 피비가 뭐 열세 배 이 정도입니다. 너무 고평가되어 있는 거죠. 삼성전자는 반면에 뭐 PER, 어, 삼성전자는 피이알이 한 뭐 열 배 정도죠. 피비알은 거의 뭐 일 배 정도입니다. 열 배, 일 배.
어떻게 보면 이게 훨씬 더 싸고 좋은 주식이죠. 근데 왜 사람들이 여기에 흥분하느냐? 어, 앞으로 돈을 많이 벌 것 같다고 이제 믿는 거죠. 물론 꼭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discount cash flow가 꼭 맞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설명은 가능하다. 그래서 뭐 삼바나 셀트리온이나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뭐 아마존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나라 전자상거래 어, 예를 들어서 쿠팡이나 어, 마켓컬리 같은 게 현재 적자 상태잖아요. 적자도 엄청 큽니다. 그래서 어, valuation 하기가 피이알이나 피비알은 없죠. 적자고 자본 잠식입니다. 근데 어, discount cash flow로는 설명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은 적자고 자본 잠식이지만 그동안 투자해 놓은 게 많기 때문에 앞으로 큰 돈을 벌 거라고 생각을 하면 뭐 못 벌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설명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discount cash flow라는 거를 좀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어, 그게 꼭 맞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은 어, 요즘 주가들이 오르는 것만 오르고 또 저평가된 거는 계속 내리는 이런 현상들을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